덕계고등학교에서 육상 지도를 하고 있고 나이는 마흔둘입니다. 현역 시절에는 사백 미터, 사백 미터 허들 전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덕계고등학교 재학 중인 열아홉 살 조휘인이라고 하고요. 사백 미터랑 사백 미터 허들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색하네요. 네. <laughs> 휘인아 선생님은 뭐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육상을 시작했고, 어렸을 때 우리 동네는 그냥 육상부밖에 없었어. 그랬고 그냥 운동 조금 하면 그냥 어 다들 육상부 했었고, 고등학교 때 특기생은 못했지만 그래도 대학교를 가서 어 육상을 좀 이렇게 활성화시키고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에 다시 지도자를 하게 됐고, 열심히 가르쳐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떤 선수를 만들어 보고 싶은 큰 꿈을 갖고 있어.
어, 저는 어, 초등학교 때 그 초등학교 선생님이 이제 육상하라고 권유해 주셔서 그걸로 시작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좀 재밌기도 하고 달릴 때 그 기분이 제 다른 좋은 일을 할 때보다 더 좋았어가지고 육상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잘 뛰는 어떤 경기력을 갖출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었고, 뭐 지금도 잘해주고 있고, 아쉽다고 하면 좀 게임할 때 자신감을 갖고 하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다. 늘 얘기했던 것처럼 큰 선수 되기 위해서 더 큰 꿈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제가 좀 자신감이 부족한 거는 아마 제 자신을 못 믿어서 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옛날 같았으면 그냥 진짜 이 좀 이렇게 그쵸, 많이 혼났죠. 이런 자신감 없는 게 어디서 그냥 야 그냥 들이대 그냥 그러면 가는 거였는데, 요즘에는 경기력의 요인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선수들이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고, 너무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과도한 긴장 뭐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어, 시합할 때 경기력을 못 내는 것 같으니까 좀 그런 부분은 좀 고쳐서 자신 있게 해. 너를 믿어 진짜. 그냥 그런 내 모습이 너무 부끄럽고 좀 창피해서 깨려고 난 노력을 많이 했거든. 그래서 휘인이도 그런 때마다 포기 안 하고 지금까지 왔던 것처럼 어, 너에 대한 어떤 새로운 모습을 좀 발견할 수 있게 계속 좀, 음, 하나씩 너 자신을 이겼으면 좋겠어.
혹시 그, <laughs> 어, 그 같은 종목 선배님으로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노하우 세 가지 정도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세 가지나? 새로운 것들을 좀 받아들이고 자신 있게 했으면 좋겠고, 첫째는. 그리고 둘째는 너 자신을 좀 믿고 그냥 가끔은 들이대고 즐겨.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즐겨서 네 자신을 좀 믿었으면 좋을 것 같아. 네 능력은 정말 좋거든. 지금 하는 육상이나 뭐 허들이나 뭐 사백 미터나 다 능력 좋으니까 네 자신을 믿고 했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세 번째 것까지 갈 게 없는데요. 너무 훌륭해서 뭐. <laughs>
어, 제가 앞으로 계속 육상하다가 저도 지도자가 되고 싶은데 선생님처럼 훌륭한 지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쉽진 않을 건데, 아니, 할 수 있지. 충분히 할 수 있고 나보다 능력도 좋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내 자신을 하나씩 좀 이겨내면서 새로운 것들 찾아가면서 너네들한테 그런 것들 많이 가르쳐주는 것처럼 너네도 지금 했던 부분들 나보다 더 좋은 경기력을 갖고 있었으니까 너네 그 경기력을 갖고 현장에 했던 것처럼 또 뭐 제자가 생기거나 후배가 생기거나 그러면 지금처럼 서로 얘기하고 뭐 소통하면 충분히 훌륭한 지도자 될 수 있지.
일단 저희 선생님은 저희 학교에 사람도 많은데 그냥 한 명 한 명씩 다 봐주시고 어, 아무리 힘들어도 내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하나 없으시고 그냥 경기력 향상시킬 수 있게 어, 잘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휘인이 자체적으로 뭐 본인 관리도 잘하고 운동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힘들어할 때마다 저도 굉장히 힘든데 그 부분을 좀 깨우쳐주기 위해서 많은 걸 찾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니네들이 그렇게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해소하면서 나도 발전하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지금처럼 소통하고, 처럼 육상이 지금 비인기 종목인데 너로 인해서 인기 종목으로 될 수 있게끔 좀 한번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
방송하는 게 처음이어서 좀 어색하긴 했는데 이런 계기로 선생님이랑 더 많이 소통할 수 있고 더 많이 알아가게 돼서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렇게 그냥 육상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둘째치고 우리 선수들 솔직히 경기 최고나 이런 최고에 있는 학교들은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만 일반 학교에 있는 친구들은 대회에 나오기 위한 그런 조건들을 채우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굉장히 힘들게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저는 좀 이렇게 반영해주고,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지만 어, 교육청이라든지 뭐, 뭐 도체육회라든지 이런 데서는 약간 공적인 얘기만 해요. 애들은 당연히 공부해야 된다. 그리고 운동도 해야 된다 라고. 선진 스포츠 문화는 그렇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오 교시, 육 교시 끝나고 다섯 시, 여섯 시에 나와서 운동한다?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현장감 있는 부분도 좀 다뤄주시면 어떨까. 아, 근데 너무 어색하잖아요. 보셔도 어색하지 않아요? 저도 어색하고 얘도 어색하고. 뭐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 거, 이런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이런 모습들이. 그쵸?